짜잔! 이사하고는 이렇게 화장대가 생겼어요. 그게 되게 좋은데 예전 집에는 화장대를 둘 곳도 없었고 어, 좀 애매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살 필요 없이 딱 이렇게 화장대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짠! 오늘은 홈케어, 제가 이사하면서 피부에 신경을 너무 못 써가지고 오돌토돌 올려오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뭐 어제 짜주고 그랬거든요. 홈케어를 빠르게 하고 이제 나가볼게요. 이게 무화과 이제 이런 팩인데 되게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제 구매 의사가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발라주고 저는 오늘 뭐 입을지 뭘 들고 나갈지 정해놓고 이따 준비하면 바로 입고 나갈 수 있게끔 해볼게요. 이렇게 안방으로 나와서 짜잔! 거실, 주방, 예전 집이랑 구조는 진짜 똑같은데 음, 조금 더 어, 이렇게 보니까 좀 웃기죠? 짜잔! 저의 드레스룸입니다. 바뀐 거는 이렇게 제가 파란색 카페트를 깔아놔서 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뭐 입지, 뭐 입지, 뭐 입지, 뭐 입지. 요거 돼 있겠습니다. 오늘은 딱 디올이다. 깨꽁! 이렇게 되게 좀 밝아진 것 같나요, 여러분? 환절기 때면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또 수분 부족형 지성이어가지고 완전 자기들 멋대로 노는 피부거든요. 제가 어제 좀 짠 부분만 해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뭐가 좀 많이 올라와요. 제가 요즘 쓰던 루틴대로 보여드릴 건데 우선 이렇게 비프로젝트 미스트인데 보라색이랑 그린색이 있는데 이렇게 좀 피부가 예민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그린색으로 사용을 합니다. 짜잔! 잇츠스킨 감초줄렌 에센스인데요. 우선 이 감초줄렌은 어, 진정에 좋은 감초, 이게 진짜 실제로 지리산에서 수확한 감초뿌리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고 촉촉하고 진정에 좋은 캄줄렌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섞어서 감초줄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작년 가을 환절기 때도 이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진짜 감초뿌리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좀 연갈색 제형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가벼운데 완전 물 같은 제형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에센스 같은 느낌인데 산뜻해요. 평소에 쓰는 앰플도 뭐 흉터라든지 뭐 미백이라든지 이런 거에 좋은데 이 제품으로 한 번 더 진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우선 여기에 진정 성분은 더 업그레이드가 됐고 대신에 순하게 진정을 시킬 수 있고 이렇게 패키지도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 딱 튀어나와 있는 거. 요거 이렇게 떼주면 분리배출하기 쉽게 이렇게 돼 있고 지리산 감초 뿌리 추출물이 칠십구 퍼센트나 들어가 있고 저 같은 피부에 피부 속은 채워주고 겉은 산뜻한데 진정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는 여기 사진만 찍어도 보일 정도로 이런 부분에 요철이 정말 심했었거든요. 요철에도 전 진정 효과를 받고 이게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붉은기에 좋아요. 여기 딱 특유의 올라오는 그 붉은기, 샤워하고만 나와도 조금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올라오는 그런 붉은기 있죠. 그런 붉은기에도 좋더라고요. 롤링하듯이 피부에 좀 잘 흡수가 되게끔 이렇게 해주는 편이거든요. 딱 발랐을 때 정말 일시적으로 완전 화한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좀 촉촉하고 쿨링감, 조금 시원해지는 쿨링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건 제가 추천드리는 건데 이게 굉장히 산뜻하고 이제 피부에 좀 수분이 좀 차는 제품이다 보니까 어, 다 썼어.
오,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조금 더 확실하게 속당김을 잡고 진정 효과를 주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두 번 정도 레이어링을 해서 이렇게 피부에 조금 흡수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정말 즉각적으로 쿨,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또 그런 진정이 되는 것 같아요. 피부 온도가 낮춰지면서도 진정이 되거든요. 피부에 온도가 높거나 하는 게 피부에 굉장히 안 좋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민감한 피부까지 사용을 가능하니까 여기서 살짝 꿀팁인데요. 짠! 요거를 저는 붙여서 완전 더 진정 효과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머리 말릴 때 요거 항상 붙이고 말리니까 머리 말리는 동안 수분 주고 지금 진정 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제품이 유효 성분의 파괴를 정말 최소화, 정말 최소화하기 위해서 백 시간 동안, 무려 백 시간 동안 원료 추출과 숙성을 거쳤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제품에 완전 찐이신 분들. 그리고 이건 살짝 티엠아이인데 제가 이 제품을 처음에 받아봤을 때 어떤 패키지로 왔냐면 이렇게 <laughs> 용명씨, 이게 감초 뿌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용명씨, 제가 용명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더 기억에 남았는데 피부가 예민해졌을 때 관리를 하는 것보다 예민해지기 전부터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저녁에 잘 쓰는 거, 저녁이나 운동할 때 잘 쓰는 거 요것도 있어요. 감초줄렌 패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확실히 붉은기가 짜잔! 이렇게 어 시원해. 여기만 만지면 딱 시원해요. 이게 또 인체 적용 시험으로 일단 뭐 요철 진정, 즉각적 쿨링 진정, 그리고 속당김 개선, 그리고 마스크 진정까지 인체 적용 시험으로 맡은 제품이기도 하고 피부 자극으로부터 이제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또 촉촉한 진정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께 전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워낙 이제 피부 관리를 제가 진짜 계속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본연의 피부를 화장했을 때보다 그냥 쌩얼이었을 때 내 피부가 예뻐 보였으면 좋겠다 해서 홈케어를 한 게 거의 오 년 차인데 실제로 진짜 요즘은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 수 있는 피부가 됐어요. 뭐 그냥 흩날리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내비두고 음! 내가 아주 좋아하는 룩이야. 조금 뿌려주고 왔습니다. 가볼게요. 저는 아까 코디한 대로 이렇게 옷을 입었고요. 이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여워. 이거 나야? 닌 조용히 해. 날 안고 있는 엄마 모습이 지금 내 얼굴 같은데.
근데 언니도 어제 그 얘기하네.
디디. 아니 이때도 앉아있는 자세가 남다르네. <laughs> 빨아놓고 나갔는데 어머 괜찮니? <laughs> 아, 아, 팔 좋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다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플 것 같아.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아,
우와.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아니네.
아, 너 아니.
이러면 한 장씩.
남는다?
아하.
아하.
넌 안 돼.
아니 겹쳐서 보여.
아, 오케이. 그- 그냥 안 쓸게 그러면. 카드 두 개 가져올게.
예.
음.
아,
그리고 잡화점 일, 이, 삼, 사, 오. 음.
순서 이렇게
순서 너가 방향 정해줘.
이렇게?
응, 응.
와, 씨. 기존 카드 나왔다.
와.
와.
야, 누가
무기 무기 들고 가는 사람은 무조건 나쁜 애들이다.
우와, 이 오빠 카드.
누관이 이제 다른 사람들 죽이려고 할 수도 있는 거야.
어, 나쁜 하자.
근데 그러면 아 무법사 찾아요.
거리낌 없이 쓸게. 쏠게.
나 무법사 찾아요.
거리낌 없이 쏠게.
아니 이때
끝까지 끝까지 살아.
캐플로우가 좋아 이거. 상대방 무기도 없앨 수 있어.
오빠 개빡쳐.
아 할매 가야겠다.
은정이까지만 되겠다. 나라.
아니 내가 근데 기관총을 쏴버린다면?
누구한테?
음.
기관총 거리상 둘 다 공격을 당하는 거야.
음.
너 백만 하고 살아?
어, 이거 장착하다.
같이 주네.
여기 떡볶이가 진짜 맛있다고요.
배달이면 지훈이가 삼천 원 냈어.
어.
근데 잘생긴 사람 만나고 싶다면서 왜 이렇게 또 못생긴 사람? 아니 이걸 보면 진짜 다르다니까.
잠깐 보자고 하는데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내 차 타고 가요. 데려다 줄게요.
괜찮아요.
<laughs> 자기가 자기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만 먹어!
어디야? 어쩌다 보니 이틀 동안 찍게 되었어요. 어제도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자서 제가 스킨케어를 제대로 못하고 아까도 해장한다고 끌려갔다 나와가지고 너무 건조하고 지금 보시면 너무 건조하고 수분이 없어갖고 진짜 이런 상태. 탄력 일도 없죠. 그리고 여기 붉게 조금의 붉은기가 있어요. 어제는 그렇게 에센스를 발라줬잖아요. 이게 가성비도 좋고 엄청 얇은 젤리 패드예요. 그런 일반적인 그런 토너팩이 아니라 조금 더 폭신폭신하고 되게 부드럽고 촉촉한 그런 제품인데 진정 성분이 고함량된 그 에센스 저자극 젤리 패드입니다. 어제는 정말 간편하게 겔리프를 붙여줬지만 오늘은 조금 더 확실하게 진정을 하고 싶어서 제가 술 먹은 다음날 피부가 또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듬뿍듬뿍 진정 효과를 주려고. 그리고 이게 패드가 비건 제품이래요. 일반 시트 대비 이렇게 젤리 시트여가지고 보시면 진짜 젤리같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면 이렇게 정말로 수분을 정말 많이 함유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붙여둘게요. 픽으로 진정을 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팩을 하기보단 이렇게 토너팩으로 하루를 시작을 해줍니다. 저는 메이크업을 아주 살짝 해볼게요. 뭐가 올라오려고 해갖고 이렇게 톡톡 이렇게 아까보다 확실히 이렇게 탄력도 생기고 여기 수분이 찬 게 보이시죠? 근데 웬 바지락? 응. <laughs> 앉았자.
음, 저는 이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정구야.
국물 이만하면 되겠지?
어? 아빠가 한, 엄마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안 되지. 뭐,
급발 진짜라. 맛은 보면서 하고 있는겨?
맛을 뭘 보는데?
맛을 보면서 해야지.
지금 왜 맛을 보노?
그래도 국물 맛을 조금 조금씩 봐야지.
아, 이거 이제 저거 끝났는데 뭐.
기대해도 되는 부분이지.
웃지 마. 내꺼?
과음했어 어제?
응.
맛이 없지?
아빠 표 해물 칼국수. 음! 음! 맛있다. 음!
<laughs> 안 넣었다. 에이.
잘 끓인데? 음.
음, 뭐야? 차마 회장님께 말씀 못 드리겠다고.
다 봤다! 여러분, 저는 지금 다 봤고 이제는 지금 자러 가려고 해요. 어, 얼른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싶다. 자, 오늘 이렇게 이틀 동안 제가 일과를 담아봤는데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 새, 이렇게 새로운 집에서 또 이제 더 많은, 더 재밌는 그런 일과들이랑 어, 새로운 거 이런 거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을 달아드리러 촘촘히 오겠습니다. 안녕!